JONSBO TK-1 2.0 M-ATX 미니 PC 케이스 링 강화 유리 측면 침투 e-스포츠 씨뷰 룸 데스크탑 컴퓨터 미니 섀시 십삼만 구천 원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ONSBO TK-1 2.0 M-ATX 미니 PC 케이스 링 강화 유리 측면 침투 e-스포츠 씨뷰 룸 데스크탑 컴퓨터 미니 섀시 십삼만 구천 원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ONSBO TK-1 2.0 M-ATX 미니 PC 케이스 링 강화 유리 측면 침투 e-스포츠 씨뷰 룸 데스크탑 컴퓨터 미니 섀시 십삼만 구천 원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ONSBO TK-1 2.0 M-ATX 미니 PC 케이스 링 강화 유리 측면 침투 e-스포츠 씨뷰 룸 데스크탑 컴퓨터 미니 섀시 십삼만 구천 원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JONSBO TK-1 2.0 M-ATX 미니 PC 케이스 링 강화 유리 측면 침투 e-스포츠 씨뷰 룸 데스크탑 컴퓨터 미니 섀시 십삼만 구천 원 팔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